시니어 합창단 들어가서 노래를 불러보기도 하고 좋다. 집에 있는 것보다 훨씬 낫다. 근데 생산적이어야 되지 않냐. 뭔가 조금이라도 수입이 발생하면 더 좋지 않냐. 지금 주변에 길거리 가다 보면 사주 상담한 사람들 많던가요? 안 많던가요? 많죠. 손발보다는 두뇌를 쓰는 이런 학문이기 때문에, 그 다음에 인터넷 영향으로 급격하게 지금 현재 명리학이 퍼져나가니까 심지어는 여기도 이십 대가 다닌 적이 있죠. 이십 대까지. 그렇게 수많은 수요가 있다. 블루오션이라고 하죠. 블루. 어. 레드 오션이 아니고 블루. 근데 꼭 뭐 돈 벌러 나서지 않더라도 내 조카나 아니면 혹시 나이 먹어가지고 어, 손자 손녀라도 이름이라도 정성을 다해가지고 내가 배운 대로 이름을 지어주면 그게 보람이지 않냐. 그 다음 주변 사람이 내가 공부를 했다 하니까 뭔가 진지하게 상담을 오면 그게 실용적이고 생산적이다. 이제 그런 뜻이죠. 그래서 이 세상 모든 사람, 길거리 다니는 저 많은 사람들이 자기 사주팔자 모두 관심을 갖고 있다. 어떤 특정 종교 같은 걸 거부하죠. 뭐 그 사람들 다 사람이지. 저도 과거에 교회도 다녀봤고, <laughs> 그 다음에 그 성당 천주교도 다녀봤고, 그 사람들도 전부 다 사람이에요. 다. 자기 사주팔자에 대해서 알고 싶다, 모르고 싶다? 전부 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종교도 갖는 거예요. 왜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요? 왜 두려워요? 모르니까 두렵지. 모르니까 두려운 거예요. 이럴까 저럴까 모르니까 두려워요. 그런데 명리학으로는 봄 다음에 여름이 온다는 걸 분명히 아는 거예요. 여름 다음에는 가을이 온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죠. 가을 다음에는 겨울이 온다는 거. 우리는 살아봤기 때문에 겨울 끝나는갑다. 아직은 춥죠. 추웠는데도 바닥을 쳤구나. 이거를 느껴져요. 그러면 봄, 여름 이렇게 무조건 가는 거예요. 물론 여기서 이렇게 출렁출렁한 건 있어요. 지금 우리는 이런 거를 배운 것이다, 이 말이에요. 이거를. 그래서 명리학이니까 항상 큰 흐름, 큰 흐름을 읽도록 해요. 큰 흐름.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가는 것도 똑같죠. 누가 꼭 이렇게만 가라겠어요. <laughs> 이렇게 가는. 내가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고 여기서 올라가는 거예요. 그럼 이 꼭대기는 똑같은 거죠. 왜 내가 올라간 길만이 옳다고? 그래 안 해요. 자연은 그런 거 없어요.